성투하세요, 영학입니다. 주식 투자를 위한 회계공부 일 편은 보고 오셨나요? 우선 일 편부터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회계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경영자, 은행, 근로자 등에게 필요하고 특히 우리 주식 투자자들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때문에 금융감독원에서 상장 기업들이 회계를 잘 제출하도록 감시하고 누구나 볼 수 있도록 디에이알티 다트에 공시를 올려놓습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를 위한 회계공부 이 편 기업의 활동과 재무제표 사 플러스 일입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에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기업의 활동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인데요. 쉽게 말해서 돈 구해서 공장 지어 돈을 번다라는 간단한 세 가지 활동입니다. 재무활동은 돈을 구하는 행위, 투자활동은 돈을 써서 필요한 설비를 짓는 행위, 영업활동은 돈을 버는 행위입니다. 이 재무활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투자를 받는 것이고 두 번째는 돈을 빌리는 것입니다. 투자를 받는 것은 주식을 발행하는 겁니다. 투자를 받는 것은 이익을 주주와 나누지만 상환해야 한다는 의무가 없죠. 그래서 자본에 들어갑니다. 돈을 빌리는 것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채권을 발행하는 것입니다. 빌리는 것은 이자를 지불해야 하고 상환을 해야 된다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채에 들어갑니다. 투자 활동은 공장을 짓거나 원자재를 사거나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영업활동은 생산이나 판매를 위해 직원을 고용하거나 원자재로 제품을 생산하는 것 등을 말합니다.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 이 세 가지 기업의 활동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재무제표는 크게 사 플러스 일로 나뉩니다. 네 개면 네 개고 다섯 개면 다섯 개지 사 플러스 일은 뭘까요? 일 플러스 일도 아니고 말이죠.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네 개로 구성되고 플러스 일로 주석이 있습니다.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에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부채, 자본을 써놓은 것입니다. 즉, 내 돈이 얼마고 빚진 건 얼마인지 써놓은 겁니다. 일정 시점이라는 것은 분기 보고서라면 삼월 삼십일일, 반기 보고서라면 유월 삼십일일 등 만드는 시점에 보유하고 있는 재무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겠죠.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의 경영 성과를 보여주는 보고서입니다. 즉, 돈 얼마 썼고 얼마 벌었냐는 보고서입니다. 위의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즉 십이월 삼십일일이라는 그날의 재무 상태, 상태를 표시한 것이라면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의 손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는 기간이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현금 흐름표는 기업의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럼 현금 흐름표는 일정 시점일까요? 일정 기간일까요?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기업의 세 가지 활동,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 기억하시죠? 이 세 가지 활동의 현금 흐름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재무제표의 마지막은 네 번째 자본 변동표입니다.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일정 기간 동안의 자본의 크기와 변동을 제공하는 보고서입니다. 그럼 플러스 일인 주석은 무엇일까요? 재무제표를 아무리 잘 적어도 그 안에 담긴 정보를 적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주석에 그 내용을 적어 놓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기업의 활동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이죠. 재무제표는 사 플러스 일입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플러스 주석이죠. 이거를 한 표에 볼까요? 기업의 재무활동, 투자활동, 영업활동의 흐름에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손익계산서에 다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재무제표를 본다면 기업이 어떻게 활동했는지 알 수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보았다면 재무상태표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 부채, 자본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에서 기업이 돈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는 돈을 투자받는 것이고 한 가지는 돈을 빌리는 것입니다. 돈을 투자받는 것은 자본입니다. 투자받는 것은 상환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기에 상환해야 될 의무가 없기에 자본입니다. 돈을 빌리는 것은 부채입니다. 빌리는 것은 상환해야 될 의무가 있죠. 그래서 부채에 들어갑니다. 그럼 자산은 뭘까요? 이 자본과 부채를 합한 것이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서 이억을 대출받았습니다. 그럼 부채는 이억이 되겠죠. 나는 돈을 일억 투자했습니다. 그럼 자본은 일억이 되겠죠. 총 삼억을 이렇게 조달했는데 이 삼억으로 공장을 지었, 지었습니다. 그럼 총 자산은 삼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손익계산서도 한번 볼까요? 손익계산서는 수익, 비용, 이익으로 나눕니다. 수익은 기업이 벌어들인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용은 말 그대로 기업이 사용한 비용이 됩니다. 그럼 이익은 무엇일까요? 이익은 수익에서 비용을 뺀 것입니다. 그럼 순수하게 번 돈이 되겠네요. 예를 들어 영학기업이 일 년간 벌어들인 수익이 이억입니다. 일 년간 비용은 일억이 들었는데요. 그럼 수익 이억에서 비용 일억을 빼면 순수한 이익인 일억이 남겠죠. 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같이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의 재무상태표는 부채가 이억, 자본이 일억, 자산이 삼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일 년 동안 이 기업이 영업을 했는데요. 벌어들인 수익이 이억이고 사용한 비용이 일억입니다. 그럼 순수한 이익은 일억이 되겠죠. 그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재무상태표는 이 남은 이익 잉여금을 자본에 더해줍니다. 부채는 그대로고 이억, 자본은 이익 잉여금에 더해서 이억, 자산은 총 사억이 됩니다. 어렵지만 쉽죠? 자, 슬슬 일 편보다 심화된 내용이 이 편입니다. 조금 어려우셨을까요? 하지만 총 십삼 편으로 진행되는 내용인 만큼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회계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회계로 내가 내 주식 분석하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이러한 영상을 원하시면 구독하셔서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